보통 뭐 하세요?
어? 일 세대 머스탱이요. 자, 여러분, 이곳은 바로 포드 머스탱의 칠 세대 쇼케이스가 열리고 있는 광명 에이케이 플라자 아이벡스 스튜디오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오늘 주인공은 바로 일 세대 머스탱이 아니고요, 바로 칠 세대 머스탱입니다. 여러분들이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머스탱을 제가 보러 왔는데요. 이 쇼케이스에 제 운이 좋게 참여할 수 있게 돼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칠 세대 머스탱을 조금 더 빨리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됐습니다. 자, 머스탱을 빨리 보러 가시죠. 자, 여러분, 지금 이 안으로 들어가면 쇼케이스 현장을 지금 보여줄 수 있는데요. 지금 쇼케이스가 시작이 된 건 아니지만 미리 머스탱 칠 세대를 두 대를 저렇게 전시를 해놨고, 일단 뭐 긴 말 하지 말고 들어갑시다. 여러분, 칠 세대예요, 칠 세대. 지금 제 뒤로 노란 색깔 칠 세대 머스탱 컨버터블 보이시나요? 근데 여러분, 이 쇼케이스 지금 이 무대에서 머스탱 두 대뿐만 아니라 저쪽에 앉아보고 타보고 구경할 수 있는 또 룸까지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 이 쇼케이스 현장은 다시 이따가 시, 행사가 시작이 되면 그때 다시 와보도록 하고, 지금 머스탱을 가까이서 보도록 가볼까요? 와, 여러분, 여기 보세요. 지금 머스탱 칠 세대를 직접 타볼 수 있고 가까이서 좀 더 자세히 볼 수 있는 이런 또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. 이미 많은 분들이 일찍 오셔가지고 또 머스탱 칠 세대를 구경을 하고 계십니다. 와, 아, 조금 더 일찍 왔어야 되는데 제가 조금 이제 본업이 있다 보니까 본업을 마치고 와서 좀 늦었어요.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구경하고 있는 모습, 이런 모습까지 제가 담을 수 있게 됐는데, 지금 왼쪽에 머스탱 컨버터블, 그리고 나머지 검정 색깔 바이퍼 블루, 그리고 메탈릭 색상까지 다 쿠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, 자, 그리고 이게 칠 세대 쇼케이스 이 현장에서는 또 가상으로 머스탱 칠 세대를 타볼 수 있는 이런 시뮬레이션까지 또 포드의 배려가 상당히 잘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거 진짜 근데 약간 칠 세대의 느낌을 많이 살려놓은 주행 감각을 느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, 그래도 이런 걸로 칠 세대를 계속 이렇게 좀 뭔가 염원하고 사고 싶고 하게 만드는 그런 포드의 계략이 잘 보이는 부분입니다. 이 점 삼 에코부스트 컨버터블 모델인데 아틀라스 블루에 또 레드 시트가 달려있는 차가 지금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이 차량 딱 보면은 이 점 삼 에코부스트가 살짝 밋밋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. 왜 그러냐? 지티에는 앞에 본넷에 에어 덕트가 이렇게 뚫려 있는데 이 점 삼 에코부스트는 그런 디자인이 조금 빠졌습니다. 그리고 본네트 앞에 그릴을 보면 그릴 형상도 지티하고 에코부스트가 약간 차이점을 주면서 좀 디자인적인 측면을 좀 많이 바꾼 걸로 예, 보여집니다. 뭐 휠도 이 점 삼 에코부스트하고 지티하고는 상당히 좀 이제 다른 형상의 휠을 또 끼워져 있기 때문에 이 점 삼과 지티가 좀 차별화된 모습을 좀 볼 수가 있는데, 야, 머스탱 칠 세대에 약간 좀 달라진 게 있다고 하면 트렁크 패널 쪽에 이 쉐입이 좀 달라지고, 이쪽 보면 이 각져 있는 부분 있죠. 이 부분이 상당히 많이 바뀐 부분이거든요. 여전히 트렁크 버튼은 이 밑에 육 세대와 육 점 오 세대와 동일하게 있다. 근데 트렁크는 거의 똑같습니다, 여러분. 자, 그리고 여러분들이 염원하는 그 바이퍼 블루, 사전 계약 때 가장 많은 계약을 차지했던 색상인데 이 녀석은 또 지티죠.
지티 쿠페 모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본네트가 이 점 삼 에코부스트와 달라요. 보세요. 육안으로 딱 봤을 때도 확인되는 이 본네트에 에어덕트가 이렇게 있음으로써 이 점 삼 에코부스트하고 상당히 차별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아까 살짝 말씀했듯이 앞에 그릴 형상도 조금 많이 다른 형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 외에는 전면적으로 앞을 딱 봤을 때 크게 달라진 거는 많이 없어요. 이 점 삼 에코부스트랑 지티 모델 둘 다 동일한 디자인을 또 이렇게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칠 세대에서 가장 많이 바뀐 부분이 바로 엔진이잖아요. 코요테 엔진에 같은 엔진을 쓰긴 하지만 엔진 자체의 마력을 사백팔십 마력까지 끌어올리고 독립적인 흡기를 양쪽으로 사 기통, 사 기통 절반으로 나눠서 흡기를 나눠놨기 때문에 엔진 형상이 육 세대하고 육 점 오 세대하고는 좀 다른 디자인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 점 삼 에코부스트 머스탱하고 이 지티하고 가장 차별화된 디자인 중에 또 하나가 이 후면부의 이 스포일러인데요. 이게 이 점 삼 에코부스트에는 이 스포일러가 안 달려 있어요. 아무래도 이 지티가 좀 더 고사양, 고마력의 사양에 따라 약간 차별화를 이 스포일러를 통해서 준 것 같은데 약간 조금 아쉬운 부분이에요. 이 점 삼 에코부스트에도 좀 달아줬으면 좋겠는데 지티에만 달아준 걸 보니까 아마 나중에 이 점 삼 에코부스트 차주님들 이거 파츠 따로 또 사가지고 분명히 붙일 거라고 저는 예상이 됩니다. 자, 이렇게 칠 세대 머스탱의 실내에 좀 들어왔는데 확연하게 가장 많이 바뀐 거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이미 영상 많이 봐서 알겠지만 이 디지털 클러스터 이렇게 쭉 길다랗게 뽑아놨는데, 그리고 또 핸들 자체가 원래 원형의 동글동글했던 핸들이었다면은 지금은 약간 육각형 핸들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, 역시나 D컷 핸들이죠. 근데 저는 영상으로 봤을 때 상당히 좀 별로고 약간 이질감이 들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실제로 앉아보고서 이 핸들을 잡아보니까 어, 또 괜찮네, 또 괜찮게 다가오는 부분입니다. 가장 제가 부러워하는 기능 중에 하나죠. 바로 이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인데요. 이게 드리프트 역할이 되다 보니까 사실상 이 기능 때문에 칠 세대 머스탱을 또 염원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일 많이 탐나는 브레이크입니다. 전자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당겼을 때 드르륵 드르륵 하는 이런 소리 자체가 안 나요. 그리고 앞에 이 기어봉을 오면은 육 세대와 육 점 오 세대의 기어봉과 거의 동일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데 약간 좀 다른 게 있다고 하면은 이쪽에 마늘 다지는 그 망치처럼 느낌을 넣어줬습니다. 뭐 달라진 게 없네요. 그리고 이 시동 거는 버튼 쪽에 이쪽이 되게 상당히 간소화가 되어 있어요. 나머지 버튼들 같은 경우는 이쪽 안에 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여기서 다 조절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제가 또 시승 영상으로 찾아뵐 거니까 시승 영상에서 제대로 이 하나하나 요목조목 따져보는 그런 시간을 한번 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칠 세대 머스탱을 간략하게 좀 살펴보러 갔다 온 사이에 지금 쇼케이스 현장에 아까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죠. 이제 곧 시작이라고 합니다. 오늘 백오십 팀의 사람들이 이제 참여를 하게 돼가지고 거의 두 명씩 동반자 이 인까지 가능하다고 했으니까 만약에 전부 다 이 인을 채워서 왔다고 하면 삼백 명 가까이 되는 분들이 쇼케이스를 보려고 왔어요. 근데 오늘 제가 대략 예상해보고는 한 이백 분 정도가 지금 쇼케이스를 참여하러 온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저는 여기 의자가 있을 줄 알았는데 보니까 의자가 있는 게 아니라 스탠딩으로 계속 봐야 되는 거더라고요.
선물 한번 드릴까요? 나 오늘 내가 제일 멀리서 왔다.
포항, 부산.
가장 먼 곳에서 선물 준다고 하면 저는 항상 못 받습니다, 여러분. 경기도에 살고 있기 때문에.
그 이후로 포니카는 미국 젊은 소비자들의 로망이자 대중문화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. 출시 이후 육십 년간 단 한 번의 변종 없이 글로벌 소비시장에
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칠세대 머스탱 출시 행사장에 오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저는 어, 포드와
멋있는 거예요, 이게. 우리가 영화에서 그런 장면들 많이 나오잖아요. 여배우가.
Twenty minutes later.
근데 그 큰 소리가 전혀 시끄럽지가 않았어요. 자, 한번 들어보시죠, 여러분. 와, 소름 끼쳤어, 진짜.
오, 역시 아메리칸 브이팔. 얼만큼 차가 잘 나가는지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.